안녕하세요, 장호영입니다. 오늘 저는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 그리고 롯데월드 몰에 다녀왔습니다. 이곳에는 지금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크리스털 트리 그리고 각종 미디어 쇼가 펼쳐지고 있는 윈터 원더랜드라는 컨텐츠가 진행 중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여기 설치된 트리이고요. 그리고 지금 이쪽 롯데월드 몰 쪽에 있는 벽에는 예쁜 미디어 아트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또 트리가 예쁘게 빛나고 있어서 트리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한 조명으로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반대쪽을 보면 각종 작은 나무들이 예쁜 조명으로 장식되어 있고 잔디밭 위에 동그란 예쁜 조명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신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간단하게 보시면 잠실역 사거리 쪽에 미디어쇼 그리고 지금 보신 트리와 아레나 광장 미디어쇼가 있고 저 반대쪽에 아이스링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. 행사는 이월까지 계속 진행된다고 합니다. 어, 이번 미디어쇼와 아이스링크 쪽에는 샤넬에서 좀 예쁘게 장식하고 꾸며놓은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샤넬과 함께 협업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예쁜 조명으로 장식된 터널이고요. 많은 관광객들, 뭐 놀러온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반대쪽으로 석촌호수 쪽으로 가다 보면 저쪽에 미디어 아트처럼 펼쳐지는 네모난 미디어 박스도 보실 수 있고요. 저희가 삼성역 코엑스에 가면 커다란 파도가 치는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만큼 크지는 않지만 그냥 시선을 빼앗을 수 있는 예쁜 미디어 아트가 펼쳐집니다. 보시면 롯데월드 타워 미디어 큐브라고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이쪽에도 예쁘게 조명 장식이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샤넬에서 같이 제작을 해서 샤넬 넘버 파이브라는 글자도 보이고요. 저 안쪽으로 보이는 곳이 아이스링크인데 지금은 시간이 늦은 시간이라서 운영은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굳이 아이스링크가 아니더라도 그 주변에 이렇게 예쁜 조명으로 장식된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잠실에 놀러 오시게 되면 롯데월드 몰에 들리셔서 예쁜 트리와 또 예쁜 조명과 함께 사진도 찍으시고 좋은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모두 행복한 연말 연시 되세요. 감사합니다.